ベトナムは親切です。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Don't worry, don't worry.
옆에서 먹는 거 그냥 아무거나 시켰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사람이 진짜 많아.
Uh, you keep uh, three kumquat, three kumquat. You you want spicy?
아, spicy 오케이.
Keep uh, three kumquat.
아, 이쪽, 오케이, 오케이.
Uh, I help you.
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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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Okay, okay.
설미유. 아, 설미유. 어, 설미유. 엄청, 엄청 고소해요. 생각보다 맛이 되게 깔끔하고 맛있어요. 제가 젓갈을 못 먹는데 이건 젓갈로 만들었나 봐요. 젓갈 냄새가 나는데도 독하지가 않아요. 와, 정말 신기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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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옆에 이 순대가 있길래 제가 하나 좀 달라 그랬어. 그냥 우리나라 순대 맛하고 거의 비슷한데 산초가 들어갔다 그랬나? 딱 그 맛이 많이 난다. 와. How much?
eighty K.
Eighty, eighty?
Okay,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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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잘 먹었어. 와. 어. 숙소 가까운 데서 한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에 있는 호치민 묘소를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내 생각에는 좌측에 보이는 저기 베트남 국기가 저 걸려있는 데가 내 생각에는 호치민 묘소 같아. 일로 이렇게. 아, 여기 아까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오케이. 아, thank you. 삼만동. 음, 삼만동. 그래서 스캔을. 오, <laughs> 감사합니다. 한 바퀴 둘러보고. 음, 아, 네. 제가 베트남의 역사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솔직히 <laughs> 관심도 없어요. 근데, 근데 신기해. 아무튼 있는 줄 알았는데 들어가는 곳이 없어. 나갈 수가 없나? 아, 더워. 나갈 수가 없네. 아저씨들이 다 지켜보고 있어가지고. 에이, 저기서 티켓 아니라 그러면 설마 어떡하지? 야, 예, 앞에 이게 안 된대. 이게 이건 어떡하냐? 그냥 무조건 안 된대. <laughs> 아, 이거 어떡하냐? 그냥 쓰레기통에다 버렸다가 갔다 와가지고 다시 줬지 뭐. 응? 오케이, 한번 해보겠어. 오케이, 예, 이게, 이게, 응?
응? 응. 아니, 오케이, come back. 오케이, 일단은 오케이. 오케이. 일단 쓰레기통 놓고 왔어. 그래가지고 가-, 갔다가 다시 와가지고 꺼내지 뭐. 뭐 어떻게 했어 뭐. 그냥 방법을 알려주지 않고 그냥 안 돼. 예. 음, 여기는 들어가지 말라고. 아, 이 라인은 아무 생각 없이 힘들게 들어왔는데 알고 봤더니 지금은 볼 수가 없다네. 아, 그때 맞아. 뉴스에서 보니까는 그 방부 처리 때문에 러시아에 가 있다고 맞아. 뉴스에서 봤었지.
Ok,
쓰레기통에 넣어놨다가 다시 주웠어요. 그래도 가져가라고 하네. 아, 이제 다시 이제 버스 정류장에 가가지고 갈 데를 찾아야지. 우와. 우와. 아. 어? 오케이, 오케이. Sorry, discount, please. 이제 동남아 현지인 다 돼가는 것 같아. 뭘 먹어도 맛있고, 뭘 먹어도 잘 먹고, 야, 살도 안 찌고, 야.
Bạn ở nước nào? Không nói được tiếng Việt à? À, không nói được tiếng Việt à? Không nghe. Thế thì không có ai phiên dịch à? Phiên dịch đâu?
응?
음, 저기 고기가 있네. 음, 저 안에 고기가 보여가지고 그래가지고 저 사람이 잡은 거냐 그랬더니 아니라고. 아, 이게 손동작으로 다 돼.
오케이.
예. 와, 엄청 커. 와, 맞네, many. 우와, 우와, 고기 가지러 왔나 보네. 우와. 아, 커피는 한 잔 먹고 시장으로. 그늘에 오면은 시원하고 햇볕에 가면 따가워. 왠지 모르게 베트남 남자들은 왠지 모르게 무서워. 보는 눈이 좀 매서워. 아씨, 나도 매섭게 봐. 왜 이렇게 꽃장사가 많은 거지? 이런 시장이 있네. 와. 숲이 그늘이 잘 돼 있어가지고, 와, 그나마 걷기는 되게 편하네. 커피를 아메리카노, 아, 블랙커피 아이스를 시켰는데, 와, 이, 이 장난 아니야, 이게. 야, 이거 진짜 신기하다, 이거. 나, 나, 여기는 그나마 신호가 잡혔어. 와, 카페야? 음.
아, 맛있어. 음, 맛있다. 하나를, 하나 더 먹고 싶은데 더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와, 맛있어. Cảm ơn. 응? 응. Cảm ơn. 힘이 확 나는 것 같아. 와. 공원인가 봐. 옆에, 옆에 할머니가 하나 주셨어. 주라고. <laughs> 엄청 잘 먹어. 또 주셨어, 이거를. 아, 아. 이거는 커서 잘 안 먹네. 응? <laughs> 까만, 까만. <laughs> 차선이 왜 점선인지 알겠어. 와, 거의 중앙선의 의미가 없어. 저쪽에서 왕창 갈 적엔 다 한 차선 물고 갔다가 또 이쪽에서 갈 적에는 한 차선 다 물고 갔다가. 와, 맥주가 진짜 맛있어. 먹고 싶은 건 있는데 양이 너무 많어. 그래서 시키질 못해. 한번 이 앞에 얘한테 한번 물어봐야지. 너 먹고 싶은 거 있냐고. 그럼 같이 먹으면 되잖아.
어, 지금 안 그래도 물어보려고 했는데 본인이 시켰어. Excuse me. 이게 all, all me pay. How much? All, all, all pay. All, all pay. 어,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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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Why? No problem.
Giờ mới quen đấy ạ.
<laughs> Hi. 와, 진짜 너무 좋아. 와. 음. 맛있네. 結婚はしましたか?
はい。
子供はにさい.
Ờ,
어, 야. 本当にこれが楽しい。すごく美味しい。 혼자 먹을까 했는데 이게 또 이렇게 또 인연이 되네. 와, really very happy, happy.
<laughs>
아이고 그래 고윤이 노무노가, 네? 노무노가 여차 우레시 다노시.
À.
어,
四万đồng.
연만동? 오만동?
Ê, 베트남은 go. 베트남은 no. Tabemono. Yasui.
어, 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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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스.
Not pay.
와.
Today, today, today. I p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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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와. Very, really, very, very happy, happy.
Hey, yes, yes.
Very, very. 어.
Today I pay. No, no problem. No problem.
지금 처음엔 내가 살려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 친구가 다 산다 그러는 거야. 소시타라, 요와, you pay.
Hey, hey, I pay, I pay.
Tomorrow, tomorrow, you family, 옥상, you children, you son,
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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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ơi, ờ,
요루, together, eat, me pay.
ờ. Ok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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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eed.
어.
I, I think no need, no need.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Don't worry, don't worry. Cho anh gửi tiền nhá.
와.
<laughs>
얼떨결에 이 친구가 돈을 다 내버렸어. 와.
I uh,
아, 잠깐. 아쉽다. 라인데 주쇼とか行ってくだされば行きます。
À, à, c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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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ây, cô đây.
아, ここでここ で明日じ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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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Ok, ok, cô Cô đây.
와.
さよなら。
明日じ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지. 오케이 오케이 주지 주지. 어떻게 그러면 얻어먹어 얻어먹어 가네. 와. 내일은 내가 무조건 산다 내가. 와. 아, 맛있어 맛있어. 이거 넣어서 먹는 거야? 따라 먹어야 해. 알았어. 음, 옆에서 너무 맛있게 먹길래 좀 따라서 먹고 있는데 다 맛있어. 음. 통동. 와. 어, 은근히 잘 어울리네. 음, 우와. 다 먹었어. 숙소 가는 길은 오늘도 엄청나게 붐비고 있습니다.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